제사십사 장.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놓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놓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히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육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요셉은 청지기에게 명령하여 양식을 형제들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돈도 그 자루에 넣고 또 자신의 은잔을 베냐민의 자루에 넣어두라고 지시를 합니다.
아침이 밝아 곡식을 가득 담은 자루를 낙타에 싣고 아버지의 걱정이었던 시므온과 베냐민과 함께 고향으로 떠나는 형제들의 발걸음은 정말로 가벼웠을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콧노래까지 흥얼흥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요셉의 청지기가 그들 앞에 섭니다. 그리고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냐고 하면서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점치는 내 쓰는 그 은잔을 도둑질했냐라고 하면서 연기를 시작합니다. 이런 사실을 모르는 형제들은 이런 혐의를 강력하게 부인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 절입니다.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아멘. 청지기는 너희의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은잔이 발견된 자만 종이 될 것이고 나머지는 죄가 없다고 하겠다라고 인심 쓰듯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루를 나이가 많은 순서부터 적은 자까지 하나하나 조사를 합니다. 루벤의 자루에는 은잔이 없었습니다. 또 시므온의 자루에도 은잔이 없었습니다. 형제들의 얼굴에서는 거봐 우리는 아니잖아 라고 하는 그런 웃음을 보였고, 또 청지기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또한 잔잔한 미소를 띠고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레위와 유다도 또 단과 납달리 그리고 갓과 아셀, 잇사갈과 스불론까지 은잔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형제들은 다시 한번 자신들의 결백이 잠시 후면 증명이 되고 아버지가 기다리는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마지막 베냐민의 자루를 열었는데 그 안에 은잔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 형제들의 다리에 있는 모든 힘이 다 빠지고 아마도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옷을 찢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각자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요셉의 집에 도착했을 때 요셉은 형제들에게 어찌해서 이런 일을 했는지를 질책하듯 연기를 하자 유다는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고 우리의 정직을 나타낼 수도 없으니 우리 모두가 주의 종이 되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요셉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청지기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은잔이 발견된 자만 자신의 종이 되고 나머지는 평안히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형제들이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 베냐민을 애굽에 두고 가는 길은 절대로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유다는 요셉에게 아버지의 상황과 어떻게 베냐민을 데리고 왔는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요셉을 잃은 아버지가 베냐민마저 잃게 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라는 말을 했음을 이야기하고, 우리가 아이, 즉 베냐민과 함께 가지 않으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베냐민을 애굽까지 데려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자신이 아버지가 더 사랑하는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으로 머물 테니까 나머지 형제들은 모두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유다의 변화를 통한 우리의 변화를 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요셉에게는 열한 명의 형제들이 있었지만 오늘 사십사 장에서 유다가 주인공으로 등장을 합니다. 유다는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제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유다는 지금 베냐민이 종으로 남게 되면 아버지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을 알았어요. 아마도 요셉을 잃은 아버지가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요셉을 생각하면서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곁에서 봐왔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으로 남겠다라고 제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기 때문에 유다한 이러, 유다의 이런 행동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좋은 행동이라고 막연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과거를 보면 이런 행동을 할 사람이 아니었죠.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두 아들이 죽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막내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며느리를 친정으로 보내죠. 길거리에 있는 창녀와 잠을 잔 이력이 있는 사람이 바로 유다입니다. 그런 유다가 오늘 본문에서 확실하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와 동생 베냐민을 위해 자신의 남은 인생을 애굽의 종으로 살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 유다의 변화를 보면서 우리도 유다처럼 완전하지도 완벽하지도 않지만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의 평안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신하고 있다면 이 세상에서 내가 조금 희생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내가 조금 희생하는 모습으로 변화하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하겠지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변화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배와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